네, 그렇죠.
그럼 안봉근 어떻게 되지?
참.
기승전 우병우는 어떻게 되지?
일단은 그 파일이 지금 9,308건이에요.
예.
일단 요번 청와대에서는 뭐 이제 열면 나오네요. 뭐가 이렇게 계속.
열려라. <laughs> 아이고.
야가 예.
근데
왜 광고를 하세요?
근데 이게 블랙리스트 관련이 많아요. 일단은. 그래서 지금 제일 떨고 있을 건 조윤선 전 장관.
조윤선이죠.
아.
조윤선 장관이 개입했다라고 볼 수 있는 증거들이 나왔다 이런 보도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게 이제 조윤선 장관으로 시작을 해서 아마 이게 또 관련돼 있으면 조윤선 장관이 관련했으면 또 박근혜 전 대통령 또 연결되잖아요.
김기춘하고 또 연결되죠.
블랙리스트는. 또 연결되죠. 그러니까 계속 또 이렇게 빙빙 돌고 이제 안봉근 전 실장이 왜 저 사람은 안 가지 이런 사람들 많았는데 이제 조사 대상에 오를 가능성이 많아졌습니다.
예, 이재환도
뭐
거기는 아직 얘기는 없네요.
없나요?
총무비서관이니까
아니요, 뭐 실체는 이제 파일에 있는 내용이라든지 뭐 검찰 수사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알겠지만 저는 이 기사가 뜰 때마다 한 가지 의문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이제 얘기를 잘 안 하시는데 그냥 아주 그 사건의 본질과는 상관이 없지만 그 청와대에서 이제 이런 청와대 컴퓨터에서 문서가 또 발견됐다, 파일이 또 발견됐다 이렇게 기사가
예. 얘기해 보세요.
필요할 때마다 나오죠. 그죠?
나오잖아요. 예, 근데 청와대 안에 원래 컴퓨터가 있고 캐비넷이 있고 그 안에 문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필요할 때마다. 예.
예.
예를 들어 정권이 바뀌면은 청와대의 모든 것이 싹 다 비워지는 거 아니잖아요.
예.
예, 이 정권이 연속성이 있어서 원래는 함부로 비워가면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대로 둬야 되는 거지. 근데 마치 이제 기사를 보면은 청와대 안에 컴퓨터에 어떤 파일이 파일 몇천 개가 발견됐다.
예.
문서 캐비넷에서 문서가 몇 꾸러미 발견됐다. 이런 게 이제 기사가 나오면서 본질이 아, 마치 있으면 안 되는 문서가 발견돼서 이거를 까서 이 안에 뭐가 있는지를 밝혀가지고 어떤 뭐 수사를 하고 뭐 이런 차원으로 흘러가는데 문서나 파일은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어느 정권이건 그 안에.
음.
그러면 기존의 어떤 정권들이 이제 정권이 교체돼서 들어갔을 때 직전 정권에서 만들었던 문서나 이런 뭐 파일이든 이런 것들을 이렇게 발견됐다라고 하면서 공개하고 마치 없어야 되는 문서들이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는 이런 예가
음. 음.
아, 조금 다르긴 해요.
있었나 저는 좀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공문서고 경우에 따라서는 대통령 기록물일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저는 아주 이제 그러니까 절차에 이제 그 착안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지나치게 간과하고 있는 것 같아서 어느 정권이 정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음.
지금 문재인 정권이 또 다른 뭐 정권으로 바뀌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지난 정권의 청와대에서 작성된 것들을 무슨 있으면 안 되는 것이 발견된 것처럼 발견됐다라고 하면서 오픈되고 이게 아무렇지도 않게 되는 것이 저는 적어도 대통령이라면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일단 문재인
무슨 말인지는
예.
대통령도 또 법조인 출신이고 적폐를 청산하고 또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없다라는 정의관념에 계신 분 아니겠어요? 그렇다면은
말씀하세요.
네.
그 이런 이제 것들에 대해서 이런 이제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좀 입장을 정리를 하시든 표명을 하시든 하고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
나오는 게, 예. 음.
그러니까 나오는 게 이게 정상적으로 정부가 교체가 됐다 그러면 이 말씀들이 맞죠.
아닌가. 아니 정상적으로 교체가 된 겁니다.
맞는데 정상적이 헌법 아니 그런 의미의 정상적인 게 아니고 임기 만료를 다 채우고 정권 인수 작업 같은 것들이 정확하게 하가 됐다 그러면
헌법에 따라서 된 거예요. 예, 예.
음.
이런 보도가 나오면 안 되겠죠. 근데 다 놔두고 가버렸어요, 진짜로. 다 놔두고 가버렸고 줬던 거는 A4 용지 100장인가 몇 장밖에 없었는데 그 이후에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이게
예.
않았을까.
보면 지금 강연재 변호사님 말씀하신 게 무슨 내용인지 제가 알겠는데요.
아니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박지훈 변호사님 말씀이.
그러니까 이번 정권이 이제 딱 청와대 들어갔을 때 딸랑 A4 용지 몇 개 빼고 싹 다 치우고 전부 다 대통령 기록물로 다 국가 기록으로 넘기고 아무 자료가 없다라고 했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그걸 이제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국정농단 사건을 지우기 위해서 다 폐기하고 뭐 일단 문서로 된 건 다 삭제하고 기록원을 넘길 거는 사실 기록원으로 넘길 이유도 없는 것도 대통령 기록물로 지정해서 다 넘기고 했다라는 보도가 나온 이후에 뒤지다 이제 청와대 내부를 이제 확인하다 보니까 미처 폐기하지 못한 자료들이 나온
음. 음.
못했던.
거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이 정권으로 인수가 된 거를 아 지금 여기 있네.
그렇죠.
아 이거 인수를 받은 거를 가지고 지금 공개를 한다면 얘기가 다르지만
아니죠.
음.
이건 인수해 준 게 아니라 다 폐기했는데 실수로 놔두고 간 거예요.
놔둔 거네.
그 국정농단의 증거기 때문에 강연재 변호사님 말씀하시는 것 이해가 되나 이거는 조금 결이 다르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저는 그 청와대 정무 막 이런 데 들어가 봤잖아요.
네.
예.
갔더니 처음에 진짜 더 깨끗했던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렇게 막 우리 현대식 건물이 아니라 지어진 지가 40년이 넘은 건물이에요.
여민관이요. 예.
여민관이.
네.
그게 한 70년대 지어진 건물이거든요.
저도 가봤습니다. 예. 깜짝 놀랍니다. 예.
그래갖고 가면은 그 살인의 추억의 경찰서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건물 같아요. 그냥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모르고 지금 창고도 아직 다 점검을 못 했다는 거예요.
맞아요. 예.
창고에서 또 뭐가 나올지. 그러니까 처음에 갔는데 눈에 보이는데 깨끗하게 정리했는데 여기저기서 막 튀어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정치적 의도가 있었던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의혹을 갖는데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좀 억울해하죠. 그리고 큰데 이렇게 칸막이 쳐놓고 있다가 캐비넷이 저기 있는 게 저거 치워야지 움직이다 보니까 무거워갖고 보면 그 안에 뭐가 있고.
자, 제가 아까 두 분 말씀에도 불구하고 청와대 딱 들어가 보니 문서가 아무것도 없더라라는 것도 지금 정권의 발표였어요.
자, 그런데, 예, 예. 예.
그 치우신 분들이 말한 건 아니죠. 근데 어쨌건 간에 딱 처음 들어가 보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 찾아보니 여기저기 문서가 있더라. 근데 그 문서가 없는 줄 알았는데 있더라. 그런 이제 주관적인 기준에 따라 문서의 성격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예, 청와대 안에 있어서 발견된 거는 무조건 지금 대통령이신 문재인 대통령 하에 있는 문서가 되는 겁니다.
내용 얘기하시죠. 문서 내용 얘기하시죠. 예. 예, 문서 내용
예.
네.
얘기하시죠, 이제. 자, 이 부회장.
네.
예, 이 부회장 선고 뇌물죄와 박근혜 대통령 연관관계.
상당히
이거는 그냥 네,
예.
중요합니다, 문서가.
쌍둥이 재판이에요. 쌍둥이 재판이고요. 이재용 부회장의 그 판결 선고 관련 그것도 다 이제 증거로 채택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박 전 대통령 재판에. 그리고 이게 마음대로 그냥 저기 이재용 부회장 재판 그 형사 27부였나요? 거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김세연 부장 지금 박 전 대통령 심리하는 쪽하고
이게
22부죠, 여기는.
네,
김세윤 22부죠. 네.
22부.
어느 정도 협의를 합니다. 이런 내용 이 정도면.
이거 이렇게 보면 돼요. 밥 먹잖아요. 법원 식당에서. 세 명씩 세 명씩 갔다가 밥 먹거든요.
예.
먹으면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너 쪽엔 뭐 증거 좀 있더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22부, 27부가 똑같은 사건을 피고인만 달리해서 지금 재판하고 있다고요.
동일 사건에 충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 사실상은 우리가 알 수가 없지만 우리 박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협의를 하고 판결 선고한 것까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쌍둥이 재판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지금 벌써 이재용 부회장 판결문이 증거로 제출이 됐습니다.
그렇죠.
증거로 채택이 될 겁니다. 그러게 되면
아, 판결문조차?
네.
예, 그걸 바로 내면 그만인 거거든요.
어허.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재판 자체는 뭐 사실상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유죄다 보는 게 맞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5년 나온 거 너무 작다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죠? 뭐 좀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야? 근데 그 작은 이유를 보면 수동적 뇌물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네.
수동적 뇌물.
그 대통령이 자꾸 레이저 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진 측면도 배제할 수 없다.
예. 예. 묵시적 청탁.
네.
그걸 정확하게 뒤집으면 박 전 대통령의 죄질이 엄청 안 좋은 거잖아요.
적극적 요구거든요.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뇌물죄 유죄로 나오면 중형이 선고되는 게 불가피한 상황이 된 거죠. 오히려 이재용 부회장이 낮게 나올수록 박 전 대통령이 높게 나오는 좀 그런 구조라고 봐야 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렇죠.
이 시소 게임 같은 거, 이게?
형량도 기본적으로 특가법상의 10년 이상이거든요. 10년이 기본이라고 봐야 되고 나머지 범죄 17개도 있고요. 거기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판결문에 보면 아, 피해자처럼 적어놨어요. 이재용은. 조금 뭐 수동적으로 어쩔 수 없이 했다 줬다. 근데 반대로 레이저 쏘기 때문에 줬다라기 때문에 형량도 법정형도 높을 뿐더러 양형에서도 상당히 안 좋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순서는 이렇게 되지 않나요? 이 박근혜 대통령 재판을 하고 이재용 부회장 항소심으로 가는, 이렇게 가겠죠.
2심. 아니 두 개 중복될 것 같습니다.
항소심 시작하고 그 뒤에 선고예요.
아니, 어느 게 먼저 할 거?
항소심 시작이 먼저요. 항소심 시작.
항소 시작이 먼저.
이재용 항소심 시작이 먼저.
그다음 박근혜 대통령 결론이
선고.
10월
10월 중순.
10월 달에 나는 거죠.
날 거고, 그다음에 이재용 재판으로 또 항소심으로 가고.
그렇죠.
네, 그렇죠.
서로 꽉꽉 묶여있네.
그 똑같이 가요. 그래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까 박 변호사님께서 뭐 판사들이 같이 밥 먹으면서 네 재판은 어떠냐, 뭐가 나왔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자칫 오해의
예.
아, 오해죠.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실제 이제 재판부에서 이런 민감한 사안은 아마 그런 소통을
예.
예.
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하지만 명백하게 판결문의 기록들이 다 있잖아요. 이미 먼저 나온 이재용 판결문.
예.
그것이 이제 당연히 참고로 제출될 것이고 다음 재판을 할 이제 재판부가 박근혜 대통령에서 이제 판결을 할 재판부가 당연히 참고할 겁니다. 참고할 거라서 뭐 뇌물죄의 유죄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무죄로 된다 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도 굉장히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재용 판결의 특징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는 그 강력한 뇌물죄라고 보지 않고 어떻게 보면 뇌물죄와 강요죄의 피해자성을 가지고 경계선상에 있는 느낌의 이제 판결을 한 거예요.
중간점.
그러다 보니 박근혜 대통령에게 좀 더 비난 가능성이 높을 수 있고 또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뇌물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죠.
18개잖아요.
온갖 직권 남용에
18개.
죄목은 18개, 그 법조항은 5개인가 6개인가 그렇죠.
네.
직권남용
예.
더 많이 있어가지고 아마 형량은 상당히 무겁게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고 봅니다.
그런 거죠.
걱정되네.
저는, 저도 15년에서 20년 사이 정도 생각해요.
20년 이상 될 것 같아요.
구형은? 그 구형은 더 세게 들어갈 거
지금 구형은 더
구형은
아니에요.
되겠죠.
25년에서 30년 정도 되겠죠. 이 정도면, 아니
최순실은 거기서 플러스 5년이고
오.
뇌물을 받는 사람 있잖아요.
예.
뇌물을 받는 사람 1억이 넘으면,
그 법구절 먼저 설명을 해줘요.
네.
정확하게. 다시 정리.
그러니까 뇌물을 받은 사람이 1억 원 이상이면, 1억 원 이상이면 10년 이상 또는
예. 예.
무기징역
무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저가 10년이에요.
5천만 원이면요.
1억만 넘으면 그게 5년인가요?
5천만 원. 3년이에요, 5년이에요?
5년이요.
5년이죠.
예.
5년이에요. 네, 네.
5천만 원이면.
그래서 3천만 원이 3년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일단 1억이 넘으면 10년 이상이잖아요. 근데 지금 요번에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서 뇌물로 인정된 게 88억인가요?
그렇죠.
89억이요. 88억, 89억. 예.
88억, 89억 그 정도 되면 일단 금액도 워낙 많고 그다음 그러니까 뇌물만 놓고 보는 거예요.
유로로 계산한 거니까.
거기에다가 금액도 그렇지 비난 가능성 높죠. 요구했다면서요. 지금 일단 이 이재용 부회장의 판결문을 보면 이재용 부회장이 약간 수동적으로 뇌물을 준 거라면서요.
어허. 예. 그 270여 페이지인데 다 봤어요?
네?
판결문 다 봤어요?
아, 판결문 다 읽어봤죠.
박지훈 변호사님요.
못 봤습니다. <laughs>
저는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에도 15년까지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법정형이 10년 이상이라고 하지만 우리가 작량 감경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이재용 같은 경우에도 감경에서 감경하면 일단 반으로 뚝 떨어져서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럼 박근혜 대통령에게 대해서 재판부 입장에서 참작할 만한 사유가 전혀 없냐. 그렇게 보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이 늘 얘기했지만 내 개인의 사욕을 위해서 내 개인 통장의 돈은 10원도 받지 않았다는 말을 아마 계속했다는 거 기억나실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에게 만약에 참작 사유가 들어간다라고 하면 어쨌든 본인은 본인은 이것이 뭐 뇌물죄, 뇌물을 내가 받겠다라는 어떤 적극적 고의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그 공익적 사업이나 뭐 최순실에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기업이 이제 그 보탰으면 좋겠다라는 인식으로 이런 일을 했다라고 본다면 그 부분은 또 참작 사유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음. 작량 감경 사유가 될 수 있겠다.
아유, 그래
뭐
예, 예,
저는
5년씩 뭐 떨어질 수가
저도
전혀
있고.
아니에요. 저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예. 아, 일단
재판에 임하는 태도가 엉망입니다. 재판을 하려면 증인으로도 가야 되고 그거 저 전혀 안 하고 있거든요.
음. 아하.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 안 갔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도 손해를 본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법원에서는 작량 강경을 해줄 가능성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일단 이재용 부회장은 작량 감경 한 적이 없어요, 이번에.
없어요. 지금 안 했어요.
그냥 5년 했어요.
예.
네, 5년 이상이었으니까 이번에.
5년 이상이 작량 감경하면 2년 6개월로 떨어져야 되는데 안 썼어, 그 카드를.
예, 그러니까 국외재산 도피
음.
가 5년이에요.
부분이 50억이 안 돼서 그냥 이제 최저 5년, 그냥 5년만.
50억이 안 돼서. 그거를 묘하게 쪼갰어요. 72억을 딱 반쪽이.
저는 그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돼요. 그 판결이 좀 이해가 안 되는데 하여튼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작량 감경 사유 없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예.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본인이 돈을 받지 않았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갖고 있는 엄청난 권력을 이용해서 뭐 본인이 받은 것과 동일하게 최순실 정유라에게 지원하게 해준 거죠.
예.
그건 단순 뇌물죄예요.
음.
근데 그런 거에다가 나머지 블랙리스트 문제부터 그다음에 인사 개입한 문제부터 지금 18가지 혐의 언급하기도 했는데 그게 뭐 일부 무죄가 나올 부분도 있겠지만 그런 게 다 인정이 된다면 이 부분에서 뭐 작량 간격으로 10년 이하로 떨어뜨릴 만한 사유는 만약에 또 재판에서 성실하게 임하면서 자백도 좀 하고
예. 음.
자백하고 이러면 몰라도.
그럼 모르겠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나오지도 잘 않고 뭐
난 자백해도 실형으로 보내더만 나는.
그렇죠. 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박근혜 대통령이 글쎄 이재용 부의장하고 똑같이 5년 언저리일 가능성은 좀 없어 보이고요.
그렇답니다.
예.
그거보다는 훨씬 높겠지만 뭐 나중에 보시면 알겠죠.
네.
판결
<laughs> 그렇죠.
예.
이후에서 뭐 일체의 어떤 고려를 하지 않았나 아니면 뭐 일부러.
음.